오늘 전국 곳곳의 하늘이 잿빛으로 변했고 장시간 외출에 목이 따갑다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미세먼지에 때아닌 황사까지 덮친 건데 특히 산불이 난 서울에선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하혜빈 기자입니다.
뿌옇게 안개가 낀 것처럼 한강 다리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평소엔 선명하게 보였던 건물도 어렴풋한 형체만 드러났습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였습니다. 서울은 구룡마을 화재 여파로 오전 한때 매우 나쁨을 기록하며 지난해 십일월 이후 한 달 반여 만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 어제부터 중국에서 날아온 미세먼지와 황사가 정체된 대기에 갇히며 전국으로 확산한 겁니다.
오늘 한 시간 지금 넘게 걷고 있는데 강아지랑 미세먼지가 있으면 기침이 좀 자주 나는데 오늘따라 더 심해지고.
목도 안 좋고 제 와이프 지금 임신 중이거든요. 뱃속에 아기도 있는데 많이 걱정이 됩니다.
추위는 주춤하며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서울 육 도, 대전과 대구는 각각 십이 도, 십사 도를 기록했습니다. 미세먼지는 내일 오전까지 영향을 주다가 청정한 북서풍이 불어오면서 중부지방부터 서서히 해소되겠습니다. 내일 밤이 되면 먼지가 대체로 걷혀 전국 대부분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기온은 영하 사 도 등으로 오늘보단 낮아지겠지만 주말 사이 큰 추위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JTBC 하혜빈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